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엠비 스페셜 토크의 주정민 교수입니다. 유월 십삼일에 시작되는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벌써부터 선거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고요. 많은 후보자들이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후보자들과 유권자들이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광주선거관리위원회 탁덕균 사무처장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육 일삼 지방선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바쁘시죠?
네.
네.
아, 유월 십삼일 실시하는 지방선거가 이제 팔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지방선거는 단일선거와 다르게 업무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어, 저희들도 그에 맞춰서, 어, 열심히 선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지방 동시선거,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앞에 전국자가 붙은데 전국에서 동시에 실시되는 지방선거, 그런 의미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처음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지방선거가 실시될 때는, 음, 지방 기초의원 선거하고, 어, 광역의원 선거를 따로 했었습니다.
네.
아, 구십오 년도에 지방자치단체장을, 어, 선거하면서, 어, 동시에, 에, 모든 선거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선거를 전국 동시지방선거다 그렇게, 에, 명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이제 이 후보자들이 뭐 여러 가지 지켜야 할 사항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선거에 나서는 분들이 좀 조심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네, 아, 기본적으로 선거에 입후보하시는 분들이 선거법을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유권자들이 후보자를 선택하고 선거를 할 텐데, 아, 유권자들의 의사가 왜곡되지 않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부탁하기는, 어, 선거법을 잘 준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페이크 뉴스나 이런, 어, 걸로 인해서 사회 문제가 되고 또 유럽에서도 페이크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하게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 우리도 그 페이크 뉴스에 대해서, 어, 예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위원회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그 심각하게 그렇게 엄중하게, 에, 다루고 있습니다.
네, 선거가 혼탁해지지 않도록 후보자들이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선출할 대상들 총 몇 명이나 됩니까?
네, 어, 전국적으로 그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장, 그 다음에 교육감, 어, 그 다음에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장, 광역의원 칠백오 명, 기초의회 의원 이천오백십구 명, 어, 그렇게 해서 삼천사백팔십사 명이 어, 선출 대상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이제 에, 후보자들 중에서 저희가 골라야 된다는 그런 얘기, 생각이 드는데, 예, 이번 선거에서 광역 의원도 선출하고요.
네.
또 이제 기초 의원도 선출하는데, 의원들 선출할 때는 지역구 의원하고 비례대표 의원하고 나뉘집니다. 예, 지, 예, 지역구 의원하고 비례대표 의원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유권자들이 후보자를 선택해서 직접 투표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정당을 선택해서 투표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후보자를 선택해서 투표하는 방법은 지역구 선거이고요. 어, 정당을 선택해서 투표하는 것은 비례대표 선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천 년도에 이전까지는 어, 지역구 후보자에게 투표한 그 표를 가지고 비례대표를 어, 뽑았습니다.
네.
이제 그렇게 하니까 어, 직접 선거하고 평등 선거에 위반된다. 그렇게 해서 헌재에서 어, 비례대표 선거를 어, 구분해서 하도록 그렇게 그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직접 비례대표 후보도 유권자들이 투표를 통해서 선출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선거 때 되면은 후보자들이 이 선거운동을 하기 전에 선관위에 맡기는 돈이 있습니다. 흔히 뭐 기탁금이라고 그러는데, 그 기탁금 제도가 어떤 제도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어, 후보자, 후보자로 등록하려고 그러면 후보자 등록 관계 서류를 내는 것 외에 어, 기탁금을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네.
어, 기탁금 제도의 근본적인 취지는 후보의 난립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음, 제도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그 지방선거에 입후보하고자 하는 음, 자들도 이제 기탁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요. 어, 시장이나 교육감은 오천만 원, 어, 구청장은 천만 원, 어, 시의원은 삼백만 원, 구의원은 이백만 원의 기탁금을 그 납부해야 됩니다.
네.
물론 이 기탁금은, 어, 일단 선거관리를 받아서 보관하다가 당선되거나 또한 일정 표 이상을 받, 받게 되면 전액을, 어, 반환하거나 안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반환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환하지 않는 기탁금은 지방자치단체에 귀속을 하게 됩니다.
네, 대략적으로 그러면 어, 유권자들로부터 어느 정도의 득표를 받아야 기탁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까?
네, 어, 유효투표 총수의 백분의 십오 이상을, 어, 득표하게 되면 기탁금 전액을 그 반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분의 십 이상, 백분의 십오 미만을 득표하는 경우에는, 어, 자기가 그 납부한 기탁금의 오십 퍼센트를, 어, 반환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득표에 따라서 돌려받는 기탁금 액수 다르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에, 이제 이월 십삼일이죠. 오, 지난, 어, 이월 십삼일부터 예비후보자 등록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월 십삼일까지 이제 긴 여정이 남아있는데 앞으로의 선거 일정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어, 지금 그 지방선거 입후보하실 분들이 미리 예비후보자 등록을 하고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본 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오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간 하도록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이일, 어, 선거일 전일까지 그렇게 선거운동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유월 팔일, 구일 양일간 그 사전투표를 하게 됩니다. 어, 자신의 주소지에서 투표할 수 없는, 음, 선거인은 사전투표 기간에, 어, 전국 읍면동에 설치한, 어, 사전투표에서 투표를 하실 수 있고요. 어, 유월 십삼일 날 선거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에, 투표를 합니다. 투표가 끝나면 바로 개표를 할 것이고요. 어, 개표 결과에 따라서 당선자를 결정하게 됩니다. 어, 이번 지방선거에 당선된 그, 어, 당선자들은, 어, 칠월 일일부터, 어, 그 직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유월 십삼일에 이제 투표를 해서, 어, 당선된 분들은 칠월 이일부터 근무를 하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앞에 말씀 중에 예비 후보자 말씀하셨어요. 예비 후보자 제도가 어떤 제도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그 예비후보자 제도는, 어, 그 기성 정치인과 또 정치 신인과의 형평성을 고려해서, 어, 선거일 그 일정 기간 전에 예비후보자 등록을 하고 제한적으로 선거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아시는 것 같이 기성 정치인들은 의정활동이나 안 그러면 의정보고를 통해서 자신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치인들, 정치 신인들은 그렇지 못하니까 정치 신인들에게 좀 기회를 주기 위해서, 어, 만든 제도가 예비 후보자 제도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기성, 기성 정치인하고, 어, 신인 정치인하고의 균등한 선거운동을 하기 위해서 마련된 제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예비 후보자들이 할 수 있는 선거운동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어, 예비 후보자는 기본적으로 선거사무소를 둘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선거사무소를 두고 그 다음에 선거사무소에는 현수막이나 현판, 뭐 간판 이런 것을, 어, 설치해서 자신을 홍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예비후보자는 선거운동의 명함을 만들어서, 어, 그 유권자들이 있는 데 가서, 어, 직접 접촉, 접촉하면서 명함을 줄 수 있고요. 어, 또 예비후보자 자신이 그 전화를 통해서 자신을 알리는 그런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나 뭐 전자메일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 가능하고요. 어, 또 예비후보자 홍보물이라고, 어, 선거 때 보면 그 선거 공보 같은 거 받아 보셨잖아요. 이제 그런 형태의 홍보물을 만들어서 그 세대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만큼을, 어, 발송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어, 자치단체장인 경우에는, 어, 예비후보자 공약집을 만들어서 통상적인 방법으로 판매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본 선거운동 기간보다는 제약된 그런 선거운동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본격적인 선거운동 오월 삼십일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유월 십삼일까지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선거운동 기간이 정해진 이유와 또 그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선거운동은 어떤 것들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아, 우리나라는 헌법 백십육 조의 선거공영제를 선거운동의 기본 원칙으로 그 정하고 있습니다. 어, 선, 선거운동을 제한 없이 하게 된, 된다 그러면 평소에도 선거운동을 하게 돼서 과열되거나 또 비용도 많이 소요되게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선거운동 기간을 어, 별도로 설정해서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과열된 선거운동을 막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제 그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유권자들이 좀 유심히 살펴봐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어, 기본적으로 저희들은 정책 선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후보자들이 만든 정책이나 공약들 그런 걸 좀 잘 살펴보시고 어, 후보자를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거 기간이 되면 선거 공보를 어, 매가정에 배달하게 되고 또 선거 벽보를 어, 거리에서 볼 수 있거나 그러면 현수막을 붙이기도 하고요. 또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정책 공약 알림이, 알림이 사이트를 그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후보자들, 후보자들의 공약을 어, 비교해서도 볼 수 있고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우리 동네 공약 제안이라는 그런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유권자가 직접 어, 공약을 제안할 수도 어, 있습니다. 어, 앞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 지방선거 정책 공약에 대한 관심도를 어, 파악하고 공약 지도를 작성해서 후보자와 정당에게 에, 보내줄 예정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투표는 유월 십삼일에 이루어지지만 그 전에 유권자들이 사전, 어, 투표를 통해서, 어, 후보자를 고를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운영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어, 사전투표 제도는 이전에 어, 부재자 투표 제도를 더 발전시킨 그런 제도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부재자 투표는 음, 자기가 그 선거일에 주소지에 투표소 가서 투표할 수 없는 경우에 미리 부재자 신고를 했어야 됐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사전투표 제도는 미리 어, 신고하지 않고 어, 전국 읍면동에 설치하는 그 사전투표소에 나가서 그 자유롭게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지난 십구 대 대선 때 사전투표율이 제대로 높은 그런 선거였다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예, 이번 지방선거에서 사전투표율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까?
네, 어, 작년에 그 조기 대선에서 그 사전투표율은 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였습니다. 어, 세종시가 삼십사 점 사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어, 광주는 그보다 조금 낮은 삼십삼 점 육칠 퍼센트였습니다.
어, 광주에서도 뭐 지난, 어, 대선보다는 조금 투표율이 높지 않을까 이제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우리 지역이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네요.
네네.
예, 그러면 사전투표가 후보자에게 미치는 영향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네, 과거에는 선거일 투표에 포커스를 맞춰서 후보자들이 선거운동을 했다고 그러면 지금은 사전투표에도 상당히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전체 그 유권자들이 투표한 투표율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그 사전투표를 하는, 하고 있는 걸로 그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 물론 사전투표가 뭐 정당이나 후보자의 유불리를 판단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어, 유권자 입장에서는, 어, 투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기 때문에, 어, 좋은 제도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선거에서 외국인들도 투표를 할 수 있습니까?
어, 외국인들은, 음, 그 영주권을 갖고 있으면서, 어, 어떤 그 지방자치단체에 삼 년 이상 거주하게 되면 외국인 등록 대장에 등재를 하게 되죠.
네.
이제 그 사람들은, 어, 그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이분들도 선거인 명부에 올라져 있어야만이 유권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장애인이나 노약자들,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여러 가지 투표에 무리가 없도록 준비를 잘 하고 계시죠?
네, 저희들 선거 때마다 늘, 어, 장애인들이나 또 투표소 접근이 그 어려우신 분들에 대한, 어, 이 편의시설 문제가 늘 고민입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사실 기본적으로 저희들 시설이, 어, 최근에 뭐 지어진 건물이나 그런 경우에는 장애인들이 그 접근하기 좋도록 이렇게 시설을 만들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어, 건물이 오래된, 음, 건물에는 그런 게 그 갖춰져 있지 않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선거 때마다 늘 뭐 장애인 경-, 경사를 설치한다든지, 어, 또 가급적이면, 어, 접근이 가능한 일 층 투표소나 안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있다든지 이런 걸 확보를 하려고 그렇게 노력은, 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여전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장, 장애인 그 단체, 어, 뭐 연합회 이런 데 하고 업무 공조를 해서, 어, 도움을 받기도 하고 그렇게, 에, 하고 있습니다. 에, 특히 그 청각, 시각, 발달 장애인 대상으로 해서 그 사전에, 어, 투표에 대한 모의 체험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 거점, 그 아까 말씀드린 사전투표소 중에도 접근이 가능한 그 사전투표소는 이제 거점 투표라고 그래서 어, 여기 여기는 장애인들이 접근하기가 용이합니다. 이제 그런 걸 별도로 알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어, 수화통역사도 배치하고 막 그렇게 해서 다양한, 어, 뭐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어, 장애를 가지신 분이 그 투표하는데 불편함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저희들 기대하기는 뭐 이런 분들이 좀, 음, 그 거소 투표라는 그런 제도 있고요. 또 다른, 다르게 투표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좀 잘 활용해 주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애인들이 방금 말씀하신 내용을 잘 숙지해서 네. 좀 편리하게 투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유권자들이 이 여러 가지 이제 투표 과정이나 또 개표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방안들인데요. 특히 이제 개표 과정에서는 직접 개표 사무에 참여하거나 또 개표를 관람할 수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 과거에는 이제 투표 사무원이나 개표 사무원을 뭐 공무원 또는 교사들만 하도록 그렇게 그 제도가 되었었습니다. 아, 투표나 개표에 이제 부정에 대한 시비가 그 거의 뭐 사라졌다고 판단하고, 어, 정치권에서 일반인도 개표 사무원, 투표 사무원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제도가 어, 고쳐져서 지금은 아마 한 칠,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일반인들이 어, 개표 사무원을 종사하고 또한 투표, 투표 사무원을 어, 종사하고 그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개표 투표의 이제 투명성 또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도입한 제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 때마다 네.
네.
이 개표 시에 또 투표 시에 이 공정성 논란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네, 사실은 지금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뭐 투개표의 부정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런데도 여전히 투표의 개표에 어, 또는 뭐 분류기를 조작한다 이제 그런 어, 페이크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데 어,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저희들 개표할 때 보시면 어, 개표장마다 한 사백 내지 오백 명의 개표 사무원이 투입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어, 정당이나 후보자가 추천한 참관인, 그 다음에 뭐 언론사, 어, 많은 분들이 보는 가운데서 개표가 진행되기 때문에 어, 부정이라는 게 그 개입될 여지가 사실상 없습니다.
네.
아, 또 저희들 뭐 개표, 어, 금방 말씀드린 개표 참관인 중에 정당이나 후보자가 추천해서 참관하는 그 참관인 외에 어, 별도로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공개 모집해서 그 사람, 그분들도 어, 개표 과정을 참가할 수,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하기는 더 이상 어, 개표 부정이니 투표 부정이니 그런 이야기 안 나왔으면 어, 좋겠습니다.
네. 뭐 그런 근거 없는 가짜 뉴스들 오히려 유권자들이 잘 좀 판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선거 때마다 나오는 얘기가 이제 불법 선거, 불법 행위들입니다. 혹시 최근에 발견된 그런 불법 행위나 불법 선거 행위들이 있으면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어, 우리 위원회는 이번 지방선거 관련해서 그 여섯 건에 대해서 그 사법적인 조치를 했습니다. 어, 다섯 건을 고발하고요. 한 건을 수사 의뢰했습니다.
어, 뭐 이 조치한 내용들을 보면 공무원들이 선거 개입한 그런 행위, 그 다음에 여론조사를 어, 공표하지 못하도록 한 여론조사를 이제 공표한 그런 행위, 뭐 허위사실 공표 행위, 막 이런 것들인데요.
네.
어, 이외에도 뭐 저희들이 뭐 경미하다고 어, 판단되는 사항들은 이제 행정적인 조치로 뭐 경고하기도 하고, 또 사이버상에서 어, 위반 어, 개연성이 있는 그런 부분들은 뭐 삭제 조치도 하고 이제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불법 행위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제 대처하실 계획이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저희들이 지난 이월 초에 그 예비 후보자들에 대해서 어, 입후 설명회를 하면서 어, 선거법상 가능한 행위 또 하면 안 되는 그런 행위들에서 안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 선거법에 대해서 안내하고 또 문서를 보내거나 안 그러면 선거사무소를 직접 찾아가서 후보자들에게 또 선거사무 관계자들에게 어, 선거법상 할 수 있는 행위, 없는 행위를 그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선거법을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에, 조치를 할 그런 예정, 예정입니다.
네.
어, 특히 그 선거질서를 훼손하는 금품 선거 또는 불법 사조직 설치 행위, 또 공무원의 선거 관여 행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광역조사팀을 별도로 어, 설치해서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그 유권자의 올바른 판단을 가로막는 가짜뉴스나 후보자 비방 또는 흑색 선전 행위 같은 중대범죄는 어, 직원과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을 통해서 어, 단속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즉시 어, 조사해서 그렇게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네. 유권자들이 최근에 이제 디지털 미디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선거법을 위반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특히 이제 블로그나 카페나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다 보면은 특정한 후보자를 지지하거나 혹은 비방하거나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런 활동을 할 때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겠습니까?
네, 어, 주로 이제 페이크 뉴스, 이제 가짜 뉴스 또는 후보자를 비방하거나 안 그러면 지역을 어, 들어서 어, 특정 후보자를 비하하거나 이제 그런 사례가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어, 위반 사례로 확인되는데요.
네.
어, 저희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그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 이십 명을 어, 저도 별도로 고용해서 어, 이십사 시간 그 사이버를 어, 그 사-, 상황에서 저희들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한두 번 정도 위반한 사-, 사례에 대해서는 저희들 삭제 조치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어, 하는 경우에는, 어, 저희들이 별도로 조사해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여러 가지 선거에 대해서 또 선거운동에 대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금년이 천구백사십팔 년, 어, 제헌국회를 구성하는 선거를 실시하고 난 다음 칠십 년이 흘러서, 어, 소위, 어, 민주선거 역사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 그러니만큼 이번 지방선거는 아주, 어, 중요한 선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광주는 민주주의 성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민주주의의 성지다운 그런 모습을 이번 선거에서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선거에 참여하셔야 민주주의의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어, 민주주의의 꽃을 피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육 일삼 지방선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운동 기간 동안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